엠비케이는 지난 삼월 사일 홈플러스 회생 신청 이후에 팔 개월이 넘도록 제대로 된 자구책 하나 제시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 엠비케이가 투자자들 앞에서 책임 투자를 운운하며 뻔뻔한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홈플러스 노동자뿐만 아니라 입점 점주, 협력업체, 전단지, 전단체 피해자, 그리고 그 가족들까지 합하면 삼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의 생계, 사람들의 생계가 걸린 문제입니다. 삼십만 명이 매일매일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엠비케이가 정말 책임 투자를 하고 싶다면 투자자들이 있는 호텔 연회장이 아니라 홈플러스 사태 피해자들 앞에 나와서 어떻게 홈플러스 사태를 책임질 것인지에 대해서 밝혀야 합니다.
법원이 지난 십일월 십일에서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시간을 조금 더 연장해 줬습니다. 이때가 엠비케이가 진정으로 사회적 책임 투자를 하는 투자그룹인지를 보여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만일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책임 있는 모습을 보이지 않고 기어이 홈플러스를 청산 절차로 몰고 가겠다 그러면 아마 우리 사회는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국회부터 가만히 있지 않고 엠비케이에 투자하고 있는 기관 투자자들에게 그 기관 투자자들의 사회적 책임 투자의 원칙들을 강조를 하면서 저런 부도덕한 회사에 투자한 것들은 반드시 다시 철수해라, 철회해라, 환수해라 이런 것들을 요구할 것이고, 엠비케이가 다시는 우리 한국에서 이런 부도덕한 투자 행태를 계속할 수 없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십 개 점포가 문을 닫고 일만 명이 일터를 잃었으며 지금 이 순간에도 십만 노동자와 수많은 소상공인 납품업체가 벼랑 끝에 내몰려 있습니다. 이게 과연 엠비케이가 말하는 책임 투자란 말입니까? 언론 보도에처럼 홈플러스에서 빠져나간 이익으로 호화 별장을 사고 삼백억 가까운 콘도를 아들에게 증여하고 돈잔치를 벌이는 동안 우리는 생존을 걸고 하루하루를 버텨왔습니다. 엠비케이 김병주 회장은 지금 즉시 책임 있는 대책을 내놓으십시오. 도망치지 말고 노동자, 납품업체, 지역사회가 납득할 수 있는 확실한 해결책을 제시하십시오.
국내 대형마트 이 위 잘 나가던 홈플러스를 청산 직전까지 몰아넣은 바로 그 엠비케이 김병주 회장이 사회적 책임을 말하고 있다. 엠비케이가 홈플러스를 인수한 지 십 년, 그 결과가 무엇인가? 수십 개 점포가 매각됐고 수많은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었다. 엠비케이가 보호하고 키워온 것은 오직 김병주 회장의 개인 자산뿐이다.
김병주 회장은 홈플러스를 위기에 몰아놓고 자신은 호화 부동산을 구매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 이천이십 년 홈플러스가 적자 전환, 전환 직전이던 우량 기업이었던 홈플러스를 벼랑 끝으로 내몰고 개인의 재산만 축적하려는 파렴치한 자본은 우리 공동체의 신뢰를 얻을 수 없다. 사회적 책임을 말하고 싶다면 지금 당장 책임 있게 행동하라. 우리는 엠비케이와 김병주 회장의 진정성 있는 책임 이행을 강력히 촉구한다.